라면 먹기 좋은 날씨구만.
와, 근데 진짜 패키지부터 맛있어 보여.
베트남 고추, 청양고추, 하바네로, 부트졸러, 히야.
와.
맵쌈.
<laughs> 장인라면 맵싸한맛. 이게
맵쌈.
<laughs> 이거 새로 나왔는데 이거 오늘 한번 먹어볼게요. 비도 오고 그래서 딱 먹기 좋다, 그치?
나 오늘 오랜만에 쓸어내리기 가능할 것 같아.
그래서 이게 그 스코빌 지수가 8,000이래.
아, 진짜?
이거 이따가 그래서 라면 또 맛있게 먹으려면은 또 회 같은 거 먹고 먹으면 또 맛있잖아.
아, 쓸어내리기 전문가?
그러니까 약간 속을 니글니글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매운 거 한번 먹어볼게요. 왜?
그 사람은 두 명인데 몇 인분을 시킨 거야?
소자. 라면 먹기 전 해산물 파티. 이거 광어랑 숭어 그리고 전복. 이거는 그 지이스가 선물해준 거야, 예전에.
네.
떼땅적.
내 친구지?
오늘 드디어 뜯는다. 이거는 다 라면을 맛있게 먹기 위한 빌드업이야.
아, 줄 서야지.
아이씨, 진짜.
<laughs> 왜 줄 서야지.
<laughs> 짜증나. 먹은 다음에. 그만 먹어. 짠!
Cheers!
잘 먹겠습니다.
뭔가 샴페인은 건배하면 안 될 것 같아. Cheers로.
아, 오, 좋다. 오, 맛있네? 맛있는디? 떼땅적.
맛있고. 전번 먹어봐, 언니.
먹고 싶었어. 전복. 이거 딱 기름장.
꼬들꼬들하게.
맛있다.
이거 한 개는 왜 탈락돼 있냐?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됐어. 원기 회복. 이번에 회. 잘 먹겠습니다. 회.
회 어때?
너무 맛있어.
신선하지? 한번 먹어봐요.
백김치, 백김치.
맛있지? 아, 맛있겠다.
<laughs> 맛있지?
침이 여기 달랑달랑 거렸어.
김에다가 날치알 넣고 회 좀 먹으면 매운탕 땡기잖아.
그치.
매운탕 대신 라면을 먹는 거죠.
얼큰하게 또 매운탕 땡기긴 하지.
Cheers. Cheers. 가끔은 또 이렇게 상추에 싸먹는 그런 것도 있지. <laughs>
이렇게 하면 알지? 갓댄스시 묵은지 광어.
음. 음.
<laughs>
아, 너무 맛있다. 보리차야?
아, 근데 남편 더워? 잠깐만.
어우.
전공하시구나.
산유고.
네, 다 주무실 분들 되게 계시니까.
이거 찍어 먹어, 여기다가. 기름장.
인격 모독이야.
<laughs> Cheers!
회 맛있다.
오랜만에 진짜 맛있게 먹었다. 그리고 양도 딱 좋지 않아?
음.
이게 아무렇지 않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이거 봐. 여기 전복 또 있어.
그 대화를 하고.
우와.
전복의 향이야. 이거 먹어봐.
어때?
와, 여기는 약간 면발이 누리끼리 하거든? 이게 육수를 반죽해서 만든 거라 그러더라고. 여기 페퍼론치노 보이지?
음. 음. 셋?
와, 맵싼 4가지 매운 고추를 만든 육수 들어갑니다.
와.
아, 문 열고 하니까 좋다. 10초 남았다. 하나, 둘, 셋. 야. 3개 끓일 거 그랬나?
한번 먹어볼까?
싸움 날 것 같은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여기 페퍼론치노 진짜 들어온 거 처음 봐.
이거 그 니값이네. 맵싼.
어, 맞아.
상태가 좋다. 음.
와. 아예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야. 아, 매운맛.
맵네.
<gasps>
근데 일단 첫 입에는 매운맛 아직은 못 느꼈어. 근데 계속 누적 데미지.
우리 국물을 먹어봐야 돼. 진짜 그냥 고추 매운맛이다. 맛있게 매운.
맛있다.
응.
맛있다.
아예 인위적인 매운맛이 아니야.
음.
거기서 온 매운맛.
밥만 먹으면 이거 국물에 같이 먹어야 돼.
아, 그래? 국물 좀 떠야 되겠다.
훨씬 맛있어.
아유, 맛있네.
진짜 맛있어.
아, 국물을 먹어야지 이제 매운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구만.
어제 맵지?
아유, 밥 말아야 되겠다, 좀 이따가. 아, 맛있다.
면이 엄청 쫄깃쫄깃해. 그치?
음.
맛있다.
그 전형적인 꼬들면 스타일. 어.
아, 맛있다. 좋다. 아, 좀 남겨야 되나? 이거 조금 남겨? 아, 이름 잘 지었네, 맵싸.
아, 맛있어.
찬밥 말아야 돼.
아, 이 집 라면 잘하네.
맛있어. 밥 난다?
음.
간다! 아, 이건 또 찬밥 딱 싹 말아 먹어 맛있거든.
음.
아, 좋다. 와, 얼큰하네.
밥 만 거 먹어보겠습니다.
말아먹겠습니다. 누룽지야 거의.
안 삼켜도 돼.
맛있다. 우리 원래 어지간한 라면 안 매워하잖아. 이거 좀 매워.
아, 좋다. 맛있네. 아.
와, 두 개 딱 좋네. 그리고
클리어. 아,
음.
오, 많이 맛있네요.
맛있네. 아, 좋다.
이거. 팥빵. 먹방빵. 오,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봐봐, 냄새 맡아봐.
Very good.
양파. 이거는 내가 고른 거. 팥이. 왜 이렇게 팥을 좋아해?
아, 좋아하잖아. 근데 오늘 왜 눈동자가 위아래로 계속 좀 훑어봐?
잘 먹겠습니다. 난 이거 내가 고른 거.
난 요거. 차갑군.
내가 좋아하는 야채빵 맛. 맛있어.
맛있어 보이는데?
아, 다. 되게 맛있다.
아, 오늘 날씨 좋다. 라면 먹기 좋은 날씨구만.
선선한 게, 그지? 아, 여기 팥 묻었다. <laughs>
<laughs> 와, 안에 크림이야?
화이트. 어.
이게 단점이야. 너무 많이 흐르더라고. 완전 내 스타일인데?
부드러워. 엄청 부드러워. 그냥 녹아, 입에서. 내가 먹을게. 아우, 너무 달다, 이거 근데.
그래?
되게 부드럽다.
진짜 양파네.
맛있지?
이거 맛있는데?
맛있지? 최고야.
베이글 아니야? 겉에는?
이게 1등이야. 어. 베이글 자체도 맛있지 않아?
난 뉴욕 베이글 좋아하는데.
난 천안 베이글. 그거 먹어도 돼. 뭐야. 내가 고른 게 더 맛있지? 양파.
아, 팥이 안 닦이네. 아.
<laughs>
물 끓어 어디서? 팥이 잘 안 닦이네요.
이거 짭짤하지? 응. 안 짭짤해. 역시 모든 사람은 다시 바게트로 돌아온다. 바게트 완점.
케첩은 잘 어울려.
아, 잘 먹었습니다.
요즘 밀고 있는 거야?
응? 아, 잘 먹었습니다. 응, 아, 잘 먹었습니다.
어디가? 축제법이다.
이 정도면 미세먼지 아예 없지.
많이 거쳤어.
40분. 아니야, 그래도 대맛살 기름 안 해. 와, 참기름 냄새 너무 좋아. 김밥 재료 준비 완료. 고추랑 깻잎, 어묵, 그다음에 맛살, 햄, 계란, 당근 엄청 많이, 밥, 치즈, 참치 이렇게. 왜 이렇게 꼬두봐? 왜 이렇게 날라다니냐 밥이?
아니 너무 날아다니면 좀 그렇지. 이 기름 빼도 되지?
응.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밥이? 너무 꼬슬하게 됐잖아. 어떡해. 나 이거 하나만.
아, 내가 할게.
밥이 이렇게 됐어.
괜찮아. 내가 베트남 쌀 전문이야.
아, 여기다 밥을
참기름 때문이 아니야. 내가 일부러 조금만 섞었거든?
다 쏟아질 것 같은데 밥이? 큰일 났네.
이거 타코처럼 먹을까 내가 그냥?
너무 이거 봐.
밀린다.
어떡해?
오시. 맛있어.
맛있지? 다 먹어야지 이거는.
아니야?
정리할까. 밥을 다시 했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딱 이렇게 반 공기 정도 있으면 돼. 새로운 마음으로. 나 이거 김밥 접시 주세요.
와, 근데 이게 어떻게 안 터지고 이렇게 잘 싸지?
전문가.
전문가라고?
응. 왜? 아, 찢었다.
<laughs> 걸렸구만 그것도.
짜잔 완성! 이것도 빼고 그려야 되는 건가? 김밥 완성!
더미식 맵싸한맛 끓일게요.
맵싸한 맛.
2개.
오늘은 김밥에 라면 먹을게요. 와, 이거는 이렇게 완성! 와, 또 맵겠지? 근데 진짜 스파스파한 매운 라면은 처음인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매워. 좋다. 와, 여전히 맵구만. 좋다. 이번에 김밥 먹어보자. 내가 만든 참치김밥.
아, 완전 내 스타일이야.
같이 먹어. 잘안 보여.
아.
좋다. 야채김밥에. 잘 어울려. 뭔가 왜 이렇게 놀러가서 먹는 맛이지? 다음에 조금 더 짜게 끓여 먹어봐야지.
그냥 땡초김밥. 나는 참치. 응? 선생님 아까 안 나왔잖아. 나왔어.
이거 약간 스트레스 풀리는 매운맛이다. 운다.
부상 발생.
왜?
국물팀 그냥.
<laughs> 눈에?
열심히 먹어서.
죽음.
아무리 휴지로 닦아도 내 입술에 있는 팥은 안 닦이지.
<laughs> 김이잖아.
이거 푹 담가서 먹는 거 여기다 적셔가지고 이렇게. 먹고 이렇게.
응.
엄마.
와.
치즈가 잘 녹았다, 안에?
밥이 뜨거우니까.
상태가 좋다? 잘 어울려, 역시. 잘 어울릴 거라고 예상했어. 아, 잘 먹었다.
꼬다리. 우와, 다 가져가네. 네, 이거 다 먹을게. 끝! 담백해가지고. 한 개 더. 잘 먹었습니다. 이거 문 닫으면 소리 지를 거야. 오늘의 영화는 원카! 아까 라면 먹을 때 소리 못 질러서 좀 답답했어.
소리를 지르고 싶어 봐?
기차 핫도그 삶아먹고 싶어.
찍먹 까초!
<laughs> 뭐야, 안 한다며.
와.
원카짠! 아, 시원해서 맛있다. 아, 이거 후루크가 맛있을 거야.
소스 맛있다.
치폴레 소스. 같이 보자는 거 말자는 거.
아, 왜?
얘기 좀 해보자.
왜 그래, 현커?
우리 한 거야?
현재 커플. 왜 이렇게 예민해, 현커?
허허허.
어? 내가 말할 때마다 갑자기 일시정지가 돼 있네? 영화가? 멍카링카.
요게 또 매운 라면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라볶이, 우니표 라볶이 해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이걸로 오늘 라볶이 한번 끓여볼게요. 물은 600에서 700ml. 오늘은 600 했어요. 떡은 한 줌. 왜냐면 너무 많이 하면 또 이게 물이 모자라니까. 고추장 하나. 떡. 어묵도 한 줌. 이제 마무리로 이거 투하.
라면 완성!
준비한 맵싸한 라볶이 왔습니다.
우와. <laughs>
맛있게 드세요.
준비한? 주문하신 아니야? 와, 장인라면 맵싸한 맛으로 만든 라볶이랑 어제 만든 김밥 이렇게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더 이렇게 해.
Thank you.
와, 와, 비주얼 봐.
와, 맛있게 생겼다.
친구야. 무서워. 치즈 올려도 맛있을 것 같아. 정인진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매울 것 같아. 맛있어.
아, 또 먹어도 맛있어.
이거
내일도 먹어야겠다.
이게 면이 되게 쫄깃쫄깃해서 라볶이랑 잘 어울리네? 그지?
그 막 탁해지지 않아. 꼬들면 여기서 힘을 발하구만 또.
여기에 치즈김밥. 먹는데도 막 꼬르륵 소리가 나냐?
아, 이거 꼬들면 좋은데?
너무 맛있어.
맵싸하네 진짜.
와. 라볶이 해도 잘 어울리네. 매워가지고.
근데 맛이 살아있어. 그 액상 소스 맛.
치즈김밥.
더 먹어야지.
난 떡볶이.
나 이번에 김밥 담가서 먹을까? 아, 있는 그대로도 맛있는데 이렇게 뭐 같이 넣어서 먹는 것도 맛있네.
다양하게 먹어보는 거지.
어?
어?
뭐 대화하다가 누가 계란 하나 가져가는 것 같은데?
계란 한 개밖에 없어. 그러니까 내 거지.
사이좋게 나눠 먹을까? Thank you.
아, 라면 넘어갔다. 계란 맛있다, 그지? 이거 내가 먹어도 돼?
적셔 먹기. 이거 내 거지? 어우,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와, 잘 먹었다. 오, 제대로 먹구만. 내가 두 번은 국물 먹었으니까 언니한테 양보해야지.
<laughs> 또 이것도 내 전문이거든. 떡볶이 국물은.
머리카락까지 다 빠뜨려서 먹는 것 같은데?
어, 매워! 나 이거 올릴 거야. 나도 엔딩 크레딧 여기 이렇게 해서.